어제 서울 고등검찰청 조은석 특별검사 사무실이 있는 이곳에서 한덕수에 대한 소환 조사가 있었습니다. 한덕수에게 수사검사가 이렇게 질문을 건넸다고 합니다. 이름과 나이가 어떻게 됩니까? 이에 한덕수는 한덕수 76세입니다. 이렇게 답했습니다. 자, 어제 아침 10시부터 시작됐던 한덕수에 대한 특검팀의 고강도 조사는 자정을 넘길 때까지 이어졌는데요. 조사의 핵심은 지난해 12월 3일 비상계엄 선포 직전에 열린 국무회의의 과정과 당시 한덕수가 어떤 역할을 했는지 이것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당시 한덕수는 계엄 해제를 위한 국무회의를 주재하기도 했지요. 자, 이미 그 경찰 수사 단계에서 한덕수의 진술과 물증이 상충하는 정황이 확인됐습니다. 특검은 그래서 진술의 신빙성을 면밀히 검증했습니다. 한덕수는 과거 경찰 조사에서 계엄 당일 김용현과 대화를 나눈 적이 없다 이렇게 진술을 했는데 대통령실 CCTV는 그게 거짓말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한덕수, 김용현이 국무회의 직전에 대화 나누는 장면이 촬영된 것입니다. 특검팀은 또 비상계엄 선포 직후에 계엄에 찬성하는 국무위원이 없었는데 괜찮겠냐고 국무조정실장에게 묻는 정황도 조사하고 있습니다. 비상계엄 해제 요구안이 국회에서 가결된 이후에도 절차적 문제를 고민하는 모습이 포착됐고 당시 대통령 비서실장 정진석과 연락한 이후에야 국무회의 소집 지시를 내린 사실도 확인이 됐습니다. 네, 한마디로 비상계엄을 가능케 했던 국무회의를 소집했던 사람이 바로 한덕수 아니겠습니까? 이 과정에서 자신의 내란 가담 혐의가 드러나는 것을 두려워한 흔적이 발견됐다, 이런 얘기입니다. 비상계엄 선포문에 사후 서명했다는 의혹과 그 문건을 폐기해달라는 요청을 했다는 진술도 나왔지요. 한덕수가 어제 조사받기 전날에 방송 보도를 통해서 드러난 것들입니다. 한덕수가 내란 은폐에 직접 관여했을 가능성이 짙어지고 있습니다. 특검 수사가 진행되면서 당시 대통령실 민정수석이던 김주현, 이 사람의 이름도 지금 거론되고 있습니다. 비상계엄 선포 다음 날인 12월 4일 서울 삼청동 대통령 안가에서 윤석열 측근 법조 인사들이 은밀히 모였는데 이때 김주현, 이상민, 이완규, 박성재 등이 참석했습니다. 와, 이완규도 있었어요. 이완규 법제처장. 이 사람 한덕수에 의해서 헌법재판관 후보로 지명됐지 않습니까? 헌법재판관이 돼가지고 어떻게 나중에 내란 은폐를 위한 실질적인 권한을 행사하려고 했나요? 야, 이것들 보세요. 정말 내란의 동지들 꼼꼼하지 않습니까? 단순한 저녁 식사 자리였다고 하는데 12월 4일에 대통령 안가에서 김주현, 이상민, 이완규, 박성재가 모여서 단순히 밥만 먹었다고? 야, 이 새끼들아, 그걸 믿으라고 하는 얘기야? 어? 회동한 이후에 이들 모두가 한 일이 무엇인가? 휴대전화를 일제히 교체했다는 점입니다. 밥만 먹고 4명 다 우연히 협의하지도 않은 채 휴대폰을 바꿨다고? 야, 이 새끼들아, 어? 구라를 쳐도 어느 정도여야지. 어? 자, 그뿐 아닙니다. 이튿날 김주현이 대통령의 국법상 행위는 반드시 문서로 남겨야 한다라면서 비상계엄 관련 문서 존재 여부를 대통령실 부속실장에게 문의했던 사실도 드러났습니다. 이후에 새로 계엄 선포문이 작성돼서 한덕수의 사후 서명까지 이루어진 점, 그러니까 가라 계엄 선포문이 만들어진 배경이 이렇습니다. 김주현이 문서로 남겨야 된다, 문서가 없으면 안 된다 해가지고 가라 문서를 만들었던 거죠. 하, 이 새끼들 정말 <laughs> 이렇게 얍삽하고 치졸할 수가 없어요. 음? 당시 안가회동 인물들의 면면을 보게 되면 계엄 이후에 사후 조치와 법률적 대응을 논의했을 가능성이 매우 크다. 사후 계엄 선포문 작성이 드러난 이상 특검이 조사를 안 할 수 없다. 검사 출신의 한 변호사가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끝났어요, 한덕수는. 네, 최상목도 끝났고. 자, 얘네들이 어떻게 처리될지도 여러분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팝콘을 옆에 준비해 두셔야 합니다. 자, 이번에는 김건희 비리 의혹을 수사하는 특검팀 얘기입니다. 어제 현판식을 가졌지요. 공식 출범을 했습니다. 김건희는 정치 브로커 명태균 사건과 관련해서 정치자금법 위반 혐의로 출국 금지 조치를 당했습니다. 이 말이 뭐냐? 그러니까 명태균한테 여론조사 무료로 받았단 말이죠. 근데 무료가 아니었어요. 김영선 공천 등 총선 개입 등으로 명태균에게 그에 상응하는 대가를 제공했다는 것이죠. 당연히 정치자금법 위반이 아닐 수가 없는 것입니다. 자, 이외에도 김건희와 관련해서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건진법사 금품수수, 양평고속도로 특혜 의혹 등 16개 특검 수사 대상 의혹에 지금 김건희가 연루돼 있는데, 근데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16개 다 할 것 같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가 민중기 특검을 푸시해야 합니다. 야, 한 서너 건 하고 말 거지? 어? 그럴 거면 당신이 왜 특검이 된 거야? 이러면서 푸시해야 됩니다. 16건 모두 상세히 들여다볼 수 있도록 감시, 감독을 해야 합니다. 우리 국민들이 시민의 힘으로 말입니다. 일단 내란특검팀은요, 최상목, 이상민에 대한 출국 금지를 연장했습니다. 경찰 수사 단계에서 이미 이들은 내란 공범 혐의로 출국 금지 조치가 됐는데 연장을 한 거예요. 조만간 피의자 신분으로 이들이 조사받으러 나올 예정이라고 합니다. 특검팀은 윤석열 정부 국무위원 전원을 소환 조사할 방침이라고 하는데요. 계엄 국무회의에 참석한 박성재, 아시죠? 법무부 장관 지냈던 이재명 대통령이 모든 국무위원이 낸 사표 중에 박성재 것만 선별 수리했습니다. 자, 그리고 조규홍 보건복지부 장관, 불참자였던 안덕근 산업부 장관, 유상임 과기부 장관도 조사 대상이고, 어제 사진에서 보시듯이 안덕근, 유상임이 불려 나왔습니다. 조은석 특검보인 박지영 특검보는 국무위원 개개인의 권한과 의무, 역할을 중심으로 조사하고 있다 이렇게 밝혔는데 불참자까지 다 불렀다는 얘기죠. 한 놈도 봐주지 않고 연루되면 다 처리하겠다 이런 의지가 읽힙니다. 자, 그리고 조은석 특검의 모레 윤석열 추가 소환 조사가 예정돼 있습니다. 오는 5일에 윤석열에 대한 추가 소환 조사가 예정돼 있는데요. 윤석열 측 변호인은 출석 요구에 응할 것이다 라면서 적극적인 진술을 할 것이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안 나올 것 예상하시는 분들이 있었는데 김용민이는 줄곧 나갈 것이다. 체포가 두렵기 때문에 반드시 나갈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잖아요. 예, 윤석열의 마음을 제가 너무나 잘 압니다. 네. <laughs> 특검은 국무회의 관련 직권남용과 체포영장 집행방해 등을 집중적으로 조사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이번 수사는 단순히 과거 한 사건의 진상규명을 넘어서 헌정질서를 뒤흔든 내란 음모와 은폐 시도의 전모를 밝히는 매우 중대한 의미를 지니고 있는데요. 특검의 집요한 수사가 끝까지 이 강도를 유지할 수 있을지, 그 결과가 우리 사회의 법치와 정의, 민주주의 회복에 어떤 역할을 할지 국민과 함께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